에스파니아 내전이 종료되었을 때 나는 소련으로 정치적 망명을 해야 했다. 짧은 시간의 휴식을 마친 후 천구백삼십구 년 구월에 코민테른의 정치학교에 입학하여 공부하기 시작했다. 그리고 제이 차 세계대전이 개시된 천구백사십일 년에 정치학교 과정을 수료했다. 이후 볼가강 연안에 위치한 에스파니아 육아원의 교육사업을 위해 파견되었다. 천구백사십오 년에는 다시 모스크바로 귀환하여 뤽스 호텔에서 거주하게 되었다. 나는 바로 이 뤽스에서 박비비안나와 알게 되었다. 우리는 러시아 사람들뿐만 아니라 루마니아, 중국, 에스파니아 등지에서 온 사람들이 거주하는 방에서 함께 생활했다. 우리는 우정을 나누었고 이 우정은 지금까지도 계속되고 있다.